하고 있습니다. 이십 몇 년째.
주식을요? 어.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 오늘 한 시 사십 분인가에 급! 그 뭐라 그래야죠? 음, 아, 그걸 뭐라고 하지? 우리 전쟁할 때 바로 그 선제 공격이라고 했나요? 자, 선제 급 할인 이벤트가 나간 두 대 차량 중에 한 대, 이십육 부의 이구사삼. 자, 오늘의 출고 차량입니다. 본 차량 같은 경우는 사 일 전에 올려서 원래 이벤트가 들어갈 차량도 아니고요. 또 파이니스트 완전한 풀옵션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벤트가 나가면 안 되는 차량이었고, 더욱더 실내가 크림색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서 화사해서 대한민국에 몇 대 없는 실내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문의가 몇 분 오셨는데 삼팔공이어서 그렇나요? 아니면은 저하고 고객님하고 안 맞아서 그랬는지 판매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사 일 만에 제가 요번에 휴가를 길게 또 가족들하고 또 쉴 예정이라서 이 주 정도 쉴 예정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 십오 일까지 쉴 예정이라서 이렇게 두 대를 이벤트를 했더니 여수에서 먼 걸음에 한 걸음에 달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계약하신다고 계약금을 낸다는 거 사모님하고 바람 쐴 겸 이렇게 오셔서 방금 전에 계약을 마쳤고요. 고객님께서 또 타시던 이공삼공 큐엠식스, 큐엠파이브죠. 큐엠파이브 디젤 차량, 저렴한 가격에 출퇴근 용도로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코란도시 이백 대 내놓으니까 전화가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수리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고객님께서 어제 박았다 합니다. 후진하다가. 그래서 요거를 수리를 할까 말까 고민 중에 있는데 엔진오일도 어제 교체했다고 합니다. 그 이벤트를 보셨고요. 사모님이 제 영상과 넋두리를 보시고 아, 이분한테는 사도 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시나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은 이구사삼이고요. 역시나 멋지게 휠 타이어 교체한 차량. 고객님 짐은 좀 이따 옮기시고 <laughs> 한 말씀 잠깐.
아, 그래요? 예.
자, 어떻게 하시다가 제 유튜브를 보게 되셨는지.
아, 어제 친구 카센터 엔지오 갈다가 보게 와갖고 보면서 저기 유튜브 알게 됐고, 그래서 어제 저녁에 유튜브 보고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제 처음 보셨어요 이거?
예? 어제 처음 봤어요.
아, 어제 처음 보셨구나.
예.
근데 카센터 친구분이 저를 권해줬던 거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아, 고객님께서 여수에서 오셨는데요. 여수에서 친구분께서 카센터를 운영하시는데 저하고 통화할 때 그랬습니다. 몇 번 이제 샀다. 아마 여수에서 최근에 몇 대 나갔는데 그분들 아마 지인들 분이나 그분들이 가는 카센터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고객님께서 추천을 해서 유튜브를 어제 밤에 보셨는데, 그러면 어제 밤에는 이 차를 안 보셨나요? 혹시? 이 차를 안 본 거죠, 사모님?
네, 새벽에 봤죠.
새벽에 올라온 거.
그러면은 이게 이벤트를 해서 전화하신 거예요? 아니면 이벤트를 안 했어도 이 차를 사시려고 했던 거예요, 원래는?
어, 이벤트도 마침 해서 운명이다.
아, 운명이라고? 아, 어제 이거를 박은 가운데, 아, 어제 이거를 박은 가운데 엔진오일을 갈러 갔다가 차 좀 바꾸라는 얘기를 들으셨겠죠? 그런 가운데 이제 그 카센터 하시는 그 사장님을 소개로 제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다가 이 차량을 이제 권한, 권했는데 마침 또 새벽에 이벤트를 하니까 그냥 아침에 연락 주셨구나. 아, 거보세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임자는 따로 있습니다. 항상 임자는 따로 있고요. 항상 이렇게 좋은 분이 좋은 차를 사가시는 겁니다. 역시 마음이 예쁘니까 저렇게 뒤로 후진해서 박아도 백만 원 디씨 들어가는 차량. 왜냐면 고객님들이 이게 싼지 안 싼지 못 느낄 수 있는데요. 기본 서비스만 백오십만 원 들어간 거고요. 거기에 휠타이어까지 이백오십만 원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렇게 깔끔한 휠타이어, 그리고 최고 마세라티 X, 마제스타 X죠. 제일 금호에서 제일 정숙성 좋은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출고 차량이었고요. 어, 커버 드릴 거예요. 커버 저기 있어요. 광택내면서 저기 여기, 여기 있어요, 커버. 자, 한 말씀, 인사 말씀.
예.
이제 그만 우리 가야 돼.
가셔야 돼요? 그러면 화이팅 하라고 한번 화이팅 외쳐보십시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사모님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사모님이 그래도 믿고 넋두리까지 보셨다고 하십니다. 자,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이제 솔드아웃이 다 돼서요. 이제 한 대 남았습니다. 한 대 뭐가 남았냐? 더 뉴 케이팔 하이브리드만 남았습니다. 자, 솔드 아웃 됐고요. 다 솔드 아웃 됐습니다. 지금 이제 저렴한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 그랜저 차량이죠. 그 두 대, 그리고 남은 차량 몇 대 있습니다. 제 영상에 하트가 있는, 제목에 있는 하트가 있는 차량은 남아 있습니다. 잠시 후 세 시간 뒤에 동탄 고객님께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역시 어제 전화 주신 지 십 분 만에 또 계약이 됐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광주로 지팔십 오공칠오를 갖다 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매물만 올리겠습니다. 이제 판매 출고 못하고요. 그래서 내일 모레 명절 첫날에 차량을 몇 대 올리고 광고를 올리고 휴가를 갈 예정입니다. 한가위 잘 보내시고요. 한가위 특집으로 이벤트 한번 더 하겠습니다. 믿고 구매해 주신 여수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